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열한 살 아들 이현입니다.
네, 오늘은 좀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보이세요? 화려하죠? 장어덮밥이에요.
전에 회를 못 먹어봐서.
어... <laughs> 스태미나 음식이죠. 제가 아주 예쁘게 소스 뿌리고 위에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무슨 뿌려갖고 예쁘게 만들었고요.
음.
음, 그다음에 저는 요청하신 분들이 제법 있으셨어요.
어?
열무.
열무국수?
<laughs> 맞아요. 열무요. 이번에는 아주 빨갛게 비빔으로 하기보다는 제가 살짝 그냥 물로 했어요. 아들이랑 같이 말고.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겠어요.
근데 장어가 어딨지?
그 위에 있는 게 다 장어야.
아, 그래?
어.
아,
저의 국수도 좀 보여드릴게요.
아, 비, 아, 덮밥이랬지 참.
음, 덮밥이 그냥 툭툭 떠서 먹으면 돼. 자, 국수도 메밀국수 썼어요. 이거 진짜 맛있겠죠.
메밀국수?
음, 메밀국수야 이거.
음.
일반 국수 아니야. 요새 점점 입맛이 고급이 되는지 이제 일반 국수에서 <laughs> 뼈 없어.
장어가 뼈 있어?
다 발라진 거야. 이 소리 들리세요? 얼음 사각사각.
음.
뒤에 제가 육수를요 아예 얼음으로 얼렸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음. 얼음 올라오군.
진, 음, 진짜 시원할 거예요.
진짜 맛있다.
음. 샥 얼음, 얼음을 보여드려야 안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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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쌰으쌰 맛있지? 아이고. <laughs> 아들이 벌써부터 저렇게 정력 음식을 밝히네요. <laughs> 왜 웃어? 내 영상도 어이가 없어? 아, 이제 남았다. 자, 얼음의 등장입니다. 시원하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짜잔 통째로 얼렸어요. 통째로.
육수를 얼려서.
아이고. 음, 육수 얼렸어요. 어, 진짜 시원할 거예요.
보스 등장.
음, 아이고, 제발 보스, 보수, 제발 그러지 말아줘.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볼까? <laughs> 우리 아들 또 불쌍하게 먹어야 되네.
나와 이놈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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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슨 있냐?
응? 음.
아.
아니야, 우리 아들. 음, 느끼해서 못 먹어. 어, 너무 맛있어요. 저희 어머님이 결국 <laughs> 저 때문에 담으셨어요. 제가 해볼까 했는데.
난 좀.
음, 줄까?
음.
음, 잠깐만 먹어봐. 음, 맞아.
엄마 좀 먹어.
엄마도 먹어봐야지. 맛있을걸? 뭐 이거 너무 맛있지 않겠어요? 제가 이걸로 사실은 있어.
국물이 있나?
초밥을 할까 했다가, 어?
아, 시원해.
완전 좋아?
시원해.
당연하지. 너무 쉬운 요리죠. 장어덮밥도. 짜잔, 보이세요? 장어에다가 양파에다가 무순에다가.
면이 실린데?
음, 음,
맛있어? 어때?
너무 맛있죠. <laughs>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응?
왜? 왜?
아니, 아니야.
왜 할 말 있지, 아들?
아니, 겉에가 파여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한 요만큼 쌓여 있었는데.
<laughs> 기분 탓이야. <laughs>
난 분명 이쪽을 파먹었는데 왜 이쪽이 이렇게 파여있지?
음.
음, 왠지 모르겠지만.
음.
음,
<laughs> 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열무.
말을 돌리는 건가?
아니, 밥을 더 먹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애초부터 밥 더 안 주니까 네가 싫다며.
그럼 난 면을 더 먹지 마.
음, 음. 같이 먹어. 음.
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거봐, 이거 어울린다 그랬잖아. 왜냐면 그것만 먹으면 늦게 못 먹어.
음.
음, 장어가 기름이 장난, 장어 진짜 기름 장난 아닌 거 아시죠?
장어로만 기름 내도 돼?
피부에는 진짜 좋아, 저게. 스태미나 음식이라잖아.
그래?
저거 먹으면요, 저 한, 저 지금도 이렇게 좀 <laughs> 떨어진다고 얘기하잖아요. <laughs> 저거 먹으면 아마 내일 장난 아닐걸요, 지금. 두두두둑 떨어져요, 두두두둑. 그러니까 몸에 좋은 거 먹으면 피부 광이 나요. 다들 막.
얼굴에서 참기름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뭐 그럴 수도. <laughs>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우리나라에서 축복받은 건가? 이 얼굴 그림을 가지고 <laughs> 차를 몰 수도 없고 조금 안타깝긴 하네.
근데 엄마 보기보다 입이 굉장히 크네.
<laughs> 칭찬이야.
칭찬일 거야 아마.
아, 네가 생각만큼 못 먹잖아. 아니, 밥 더 줘, 좀 아예?
엄마 괜찮아.
그지?
엄마 것도 계속 먹으면 돼.
음, 같이 먹으면 되지.
응, 같이 먹어야지.
음.
같이 먹어야지. 여기를 가운데 움푹 파버리게 한.
너 또 그러다 이제 또 욕 먹는다, 욕 먹어. 응? 엄마가 한술 먹었다고 또 뭐라고 한다고.
알았어.
음. 음, 먹어. 음, 많이 했어. 어, 진짜 면 맛있다.
왜?
올 여름에 제가 메밀면 처음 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네요. 왜, 왜? 뭐 보고 있어?
엄청 많아.
면이? 언제는 적었어. <laughs> 세상스럽게 뭘 그래.
한 삼 인분은 기본?
삼 인분은 아니고요, 솔직히. 이 인분이지.
그 자랑인지. <laughs>
네 밥이나 덮어 먹어, 그래.
안 돼!
<laughs> 어? 엄마 화났어. 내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네 밥도 이 인분 하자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네가 일 인분만 한다고 얘기할 때, 어? <laughs> 완전 맛있겠죠? 안 먹을 줄 알았지? 다 먹어버릴 테다. 음. <laughs> 왜? 밥 많잖아. 먹고 또 먹어.
아, 이러면 되는구나.
음, 밥이 얼마나 많은데.
너무 실성했어.
음. 먹을 거 갖고, 씨, 엄마랑 쟁탈을 하려고.
할아버지랑 티비 쟁탈전.
<laughs>
왜?
음, 괜찮아. 맞아요. 저희 아들이랑 저희 아빠. 그야말로 할아버지와 <laughs> 손자의 티비 쟁탈전. <laughs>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정말. 왜?
맛있어.
맛있지? 이거 둘 다 얼음 되니까 저거만 먹으면 진짜 느끼해.
맞아.
많이 못 먹어.
아, 음.
음.
나도 이거 얼굴에 한번 발라볼까?
음. 음.
왜 남잔 바르면 안 돼?
음. 엄마도 바르는 게 아니라 워낙 이제 그게 기름져서 왜 장어 먹으면 좋은 장어 먹으면 다음날 진짜요 기름이 얼굴에서.
음.
음.
이것도 제발 좋은 장어인데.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엄마 먹으니까 받아왔어요. 저도 어머님이 잘 주세요. 저 먹이느라.
아, 이거 장어 이거 좋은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다음날 얼굴에 푹푹 떨어져.
근데 기름이 진짜 어. 그리고 너무 심하면 이렇게 터져요.
응?
<laughs> 너무 심하면 이렇게 뽀로지로 터져, 뾰루지.
진짜 그 정도야?
음.
아, 내일 제발 얼굴에서 기름 뚝뚝 떨어지면 좋겠다. 그럼 체육 시간에 피부할 때 공도 못 던져. 손이 미끄러워서. 그 정도로 되면 좋겠다. 그럼 애들한테 나 공 맞아도 이렇게 날아가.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제가 해보니까 아, 무겁네.
얼마나 돼?
아, 진짜 이렇게 기름이 지금도 좀 물각이라고 좀 거부감 든다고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데 저 진짜 비비만 발라요.
응.
비비만 바르는데
그러니까 맨날 피부 관리 받냐고.
어, 아니 저 진짜 비비만 발라요. 귀찮아서요. 저 팩이고 마사지고 일체 안 하거든요. 대신 잘 먹잖아요. 관리 안 받죠. 그거 언제 받고 있어요. 귀찮아, 귀찮아. 마사지도 귀찮아요. <laughs> 음흠.
아, 생강.
음. <laughs> 땜통.
아니야, 괜찮아.
완전 좀 씹어야 돼.
그래도 응.
음, 설링이 여기 생강인데요. 음, 진짜, 진짜 좋아요, 몸에.
전에는
여름에 드세요.
내가 집에서 마늘만한 생강을 고기인 줄 알고 먹었다가 할머니가 그것도 뱉지도 못하게. 그래서 참아가며 마늘만한 이따만한 생강을 먹었어.
음. 아니, 근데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날씨 기온 높고 이럴 땐 진짜 잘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응. 응, 아, 제발 광나.
음. 응?
기름 떨어져라, 제발.
뭐가?
기름 많이 떨어져야 돼.
음, 비 많이 와야 되는데, 진짜. 아주 자꾸 밖으로 나간다. 응.
기름이 많이 떨어져야 돼. 음.
음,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여름 여자애들한테 기름 떨어져야 돼. 나처럼 기름이 떨어져야지. 그리고 여자애들 피부 놀려야지.
아들, 제발. 응? 초등학교 애들 놀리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음. 그냥 나중에 커서 얼마나 미인이 될지 네가 어떻게 알아.
성격은 그대로일 거야.
성격도 바뀌어.
과연.
아, 정말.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여자애들이랑 남자랑 사투가 나. 물론 승리는 여자들.
음. 엄마도 그랬어, 어릴 때.
어, 이 중간중간 이렇게 생강 이거 보이세요? 저 진짜 이거 좋아해요. 네. 너도 넣었어. 안 보이나 보지? <laughs> 안 보이나 보지? 아, 몸에 진짜 좋아. 이게 별미죠.
그래도 얘는 양념이랑 있어서 그래도 티, 티가 그렇게 나진 않는다.
그치? 괜찮지? 음.
티가 안 나긴 무슨. 매워.
티나? 아, 이제 열무가 왔으니 이걸 활용해서 여러 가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왜?
잠깐만. 청양고추 한 입 먹어봐야겠다.
네?
먹어볼게.
매울 텐데?
괜찮아. 먹고 매운 바로 물 준비할 거야.
음, 음, 음.
하나, 아하, 나의 도전! 아, 도전하려고 하는데 손에 힘이 풀려.
먹지 마. 왜? 음, 엄마.
아니, 엄마가 너무 맛있게 먹어.
아니, 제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좀 다이어트 그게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생각하기에 많이 먹는데 좀 안 찌네 하고 생각을 했더니 진짜 많이 먹어도 안 찔 때는 진짜 제가 몇 개 먹었더라고요. 그치?
어, 나 먹어본다.
아이, 먹지 말자. 먹지 말지. 왜?
아니, 이빨만 씹었는데 혀가 벌써 찌릿찌릿거려. 어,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이렇게 그냥 먹지도 않고 이렇게 한 입 똑 씹어봤거든?
음.
<laughs> 혀가 아파.
먹지 마. 음, 조금만.
잠깐만, 잠깐만.
음.
씹기만 했는데 이 정도야?
아이고, 먹지 말라니까 귀엽고.
대단하다, 엄마도.
아, 저는 정말 일 년 만에 이 열무국수. 그렇잖아요, 거의. 그랬나? 거의 일 년 만에 먹는 거. 여름 음식이라. 음.
이제 살 것 같다. 보스 어디 있지?
<laughs> 없을 리가 없지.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음. 상큼.
청양고추가?
음.
음.
청양고추를 한번 말 한마디로 표현해봐.
음. 맛있잖아, 상큼.
난 맵고 맵고 또 맵다.
난 김치에다 먹어. 매콤 매콤 또 맵다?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열무가, 어.
장어가 너무 끈질기다.
왜?
씹었는데 어금니로도 안 잘려져. 그래서 손으로 뜯었어.
잘했어? 응, 장어에는 역시 생강이야.
아, 질린다. 이제 이걸
거봐. 내가 그랬지? 그래서 같이 먹는 거야.
드세요.
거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욕심만 부리지.
네. 이거 얼마나 맵지?
아, 고추 씹었어요. 저도 잘못해갖고 씨가 넘어갔다.
좀 먹었는데
응.
엄마가 좀 많이 먹었잖아.
응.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젓가락 반이 들어가지?
무슨 말이야?
<laughs>
응? 무슨 말이야, 그 얘긴즉슨? 잘 먹으니까 좋네, 아들. 저는 결국 아들이 양보한 장어덮밥. 음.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기름이나 먹어야겠다.
<laughs> 무슨 기름?
근데 얼굴에서 나오는 기름. 제발 기름 나와야 돼.
그걸 어떻게 먹어?
얼굴에서 기름 나오잖아. 진짜 제발 기름 나와야 될 텐데.
왜?
그래야 좀 좋잖아. 꿀 피부.
지금도 저희 아들도 솔직히 아침에 로션도 안 바르고 선크림도 안 바르고 도망을 가서 그렇지 로션만 바르면 저희 아들도 광나요. 지금도 안 발랐잖아, 솔직히. 음. 이게요, 피부는 먹는 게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음, 아니 솔직히 피부는 타고 태어나지 않나?
음.
타고는 태어났는데 그 다음 관리가 중요하지.
음.
막내 삼촌도 그랬잖아. 막내 삼촌도 타고 태어난 거 아닌가?
아니, 다들 제 피부 하도 칭찬하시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laughs> 저도 엠에스지 막 넣고 바깥 음식 한, 한 끼 먹으면 다음날 피부 광 사라져요.
그래?
음.
다 특이 체질이네.
음.
악건성?
예민하죠. <laughs>
아직도 혀가 아프네.
음.
진짜 맵다.
음. <laughs> 음.
근데 그걸 엄마는 오이, 오이고추처럼 그냥 씹어 먹고 있었단 소리네.
음. 맞아. 얼마나 맛있는데요.
나도 엄마 따라해봐야지.
하지 마라.
짜잔. 짜잔.
<laughs> 짜잔 다음에 왜 갑자기 <laughs> 갑자기 바뀌었는데 뭔가가?
<laughs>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좋으니까 좋네요.
짜잔. 아이고, 이제 면도 먹어야지.
자, 이러면 <laughs> 인사를 왜 해 도대체? 아, 해. 음.
아. 음.
맛있어? 진짜 잘 먹었어요. 이거 장어덮밥 부분요리죠. 음. 음. <laughs> 뭐야, 아들?
삐에로.
응?
맥도날드.
음.
란란루.
음.
란루. 란루.
맛있게 먹었어?
음.
너 아들군이 <laughs>
이거 면 한 입 먹고.
아들군이 또 학교를 가시겠다고 자리를 뜨시겠다네요. <laughs> 인사를 드려야겠다. 욕 먹는다 그러다가 욕 먹어. 인사드리자. <laughs> 맛있게 장어덮밥이랑 이거 마저 먹을 거예요. <laughs> 먹었고요. <laughs> 더 좋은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